안녕하세요. 아이크티비의 아이크입니다. 오늘은 필리핀을 갈 거예요. 그 클락이라는 도시로 가서 지금 거기를 한번 투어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. 지금 여기는 어 아까 보신 것처럼 뭐 서울역으로 먼저 와서 그리고 진에어 체크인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출입국 심사까지 마치고 나면 그 다음에는 어 스튜어디스들 들어가는 쪽으로 그냥 들어가시면 돼요. 그래서 그게 가장 빠른 팁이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렇게 해서 이제 들어가게 될 겁니다. 한번 가볼까요?
가는구나 드디어. 아, 살 존나 쪄 보이는데. <laughs> 편집 알아서 잘해줘.
<laughs>
<laughs>
형 얼른 들어가자. 들어가서 해. 라이트 한번 없으면 돼.
아니 뭐 상관없어.
어? 잘못 온 것 같다 형. 아, 아까 잘못 가가지고 지금 다른 제대로 지금 찾아왔어요.
뭐야?
여기 보면은 옆에는 아시아나, 어 맞아, 여기 맞아.
여기 맞아?
이쪽이 사십오 번 쪽인데 마티나 라운지라고 해가지고 그쪽이 가장 밥이 맛있기로 좀 유명해요. 다른 데 스카이허브나 이런 데는 좀 음식이 많이 없는데 어, 마티나 라운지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, 그거는 좀 제일 터미널 바깥쪽쯤에 있습니다. 사십오 번 밖으로 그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네, 라운지를 들어갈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음, 저녁 시간이어가지고 줄이 좀 기네요. 아, 이제 드디어 우리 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. 지금 도착하자마자 물어보니까 우리가 처음에 예약할 때는 사람들이 많이 비어 있어가지고 일부러 뒷자리로 했어요. 뒷자리에 좀 팁을 좀 드리자면 뒷자리에 오게 되면 자리가 많이 비어 있잖아요. 그러면 이제 누워서 갈 수 있고 이런 이점을 얻기 위해서 일부러 예약을 할 때 할 당시에 비어 있는 걸로 해갖고 맨 뒷자리를 했었거든요. 지금 와서 보니까 갑자기 승무원이 오시더니 그 저희 가방을 무료로 그냥 보내주겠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 이거 왜지? 이 생각을 했는데 또 물어보니까는 지금 백팔십구 석 중에 백팔십구 명이 지금 탄대요. <laughs> 머리 쓰다가 당했네요. 지금 맨 뒷자리로 일부러 신-, 신청을 해놨는데 지금 머리 쓰다가 당했어요. 아이고, 일부러 늦게 타서 늦게 나오는 걸로. 음. 그럼 가방을 무료로 해준다고 해가지고 무료라는 말에 솔깃하긴 하는데 그건 아닌 것 같아요. <laughs> 자리가 가방을 넣을 자리가 없어가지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. 여기는 화장실이고요. 음, 네, 색깔은 약간 세련되진 않았네요. 지금 보니까는 여기가 한 십칠만 원 정도 했거든요. 십칠만 원이고 한 오 일에 삼 박 오 일이었던 것 같고요. 이렇게 해서 정말 오랜 시간이 걸렸어요. 왜냐면 아, 중간에 진에어를 탔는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거기서 사람이 꽉 찼다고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시간대가 그 인천공항에서 많이 사람들이 비행기가 오고 가고 이착륙을 많이 하는 시간대여가지고 우리가 준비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도 오랫동안 음, 그 대기 시간이 진짜 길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거의 한 시간 반 정도가 연착이 된 것 같아요. 원래 항공사 한 시간 반 연착되면은 뭐 이런 거 있지 않나? 뭐 알아봐야 되겠네요. 음, 어쨌든 도착했습니다. 오늘은 일단 쉬고 내일 한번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, 그러면 먼저 소개를 한번 해드릴게요. <laughs> 어, 여기는 분위기가 되게 괜찮아요. 지금 엄청 깨끗하고, 음, 향도 되게 좋고 되게 clean한 느낌이 많이 드네요.